프랑스 파리 15구의 구청 청사의 정문에 태극기가 걸렸습니다. 구청 앞에 몰려든 400여 명이 넘는 파리 시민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손에 위생장갑을 끼기 시작합니다. 차림새를 보니 단체로 뭔가 만들기 위해 모인 것은 분명한데 프랑스라는 장소의 특성상 뭘 만들기 위해 모였는지 아리송합니다. 20대의 젊은 프랑스인은 물론이고 70대의 할머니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이 한 곳에 모인 목적은 대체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김치를 담그기 위해서입니다. 믿어지세요? 프랑스 파리에서 김치를 만들어 보고 싶어 모인 인원이 몇백 명이나 된다는 사실이요. 행사 시작을 알리자마자 김치 공장을 방불케 하는 광경이 펼쳐졌는데요. 테이블에 놓인 절인 배추에 야채와 양념을 섞어 버무리는 프랑스인의 얼굴은 놀랍게도 진지합니다. 중간중간 배치된 안내원들의 설명에 따라 부지런히 손을 놀리는 모습도 인상적인데요. 파리에서 10여 년 거주했다는 한 교민은 파리에서 10년이나 살았지만 올해 유럽에서 불고 있는 한류 열풍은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특히 식문화에 관심이 많은 프랑스인들이 김치를 비롯한 한국 음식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옆에 있는 프랑스인 친구는 파리에 있는 한 식당에서 한국 요리를 먹어본 후 완전히 빠져 주기적으로 김치를 사 먹고 있다고 하네요. 까다로운 프랑스인들이 김치까지 담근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곳에서 만든 김치는 반포기씩 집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행사의 이름은 바로 코리아 김치 페스티벌입니다. 지금까지 프랑스, 카자흐스탄, 일본, 베트남 등에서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가장 중요한 김치 버무림 행사 이외에도 다양한 한식을 먹어볼 수 있으며 K-팝과 비보잉 공연까지 곁들여집니다. 참석자 수만 해도 엄청난데요. 행사 첫 회 참석자는 프랑스 1,500명, 일본 2,000명, 한국 2,000명 정도였으며 참석자 수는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20대에서 30대가 대부분이며 친구, 연인, 가족 단위로 참석한다고 합니다. 초기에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마니아나 프랑스인 배우자에게 한국 문화를 알려주기 위해 국제 결혼을 한 사람들이 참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으나 최근에는 김치 담그기에 도전해보고 싶어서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김치와 한국 음식이 궁금해서 찾아왔다는 평범한 프랑스인이 많았다고 합니다. 참가 신청은 행사 전 SNS를 통해 받았는데 참가 신청 이벤트를 진행하자마자 1, 2일 만에 바로 마감이 되는 엄청난 인기를 자랑했다고 합니다. 신청한 사람들도 한국인은 극소수고 대부분 프랑스인이었다고 하고요.
행사 관계자에게 프랑스인들이 진짜 김치를 좋아하는지 묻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불고기나 비빔밥처럼 처음부터 좋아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나 프랑스인들이 다른 나라 문화를 존중하는 경향이 있고 새로운 것에 호기심도 많은 편이라 한두 번 시도했다가 김치의 맛에 빠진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익은 김치보다는 샐러드 느낌이 나는 익지 않은 김치를 선호하는 프랑스인이 많고 익은 김치를 활용해 김치전이나 볶음밥을 만들어 먹는 고수들도 주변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프랑스인들이 불고기, 갈비, 비빔밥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한식을 즐긴다는 설명이었는데요. 최근 많은 프랑스인이 한식을 가진 다양성에 푹 빠진 듯합니다. 김치 버무림 행사 이외에 인기가 많았던 것은 김치 아뜰리에. 이곳은 백김치를 비롯한 다양한 종류의 김치가 소개됐으며 채소로 김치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 셀프 김치 샐러드바까지 마련되어 있는 공간이었는데요. 그 옆에는 한국 전통 식탁 소반과 좌식 문화를 소개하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한국 전통 식탁 소반이 전시돼 좌식보다는 입식 생활 방식에 익숙한 현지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는데요. 프랑스인들은 소반의 쓰임새나 디자인에 대해 질문을 건네거나 부스에 마련된 리플릿을 꼼꼼히 살펴보는 등 큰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또한 한정 수량으로 판매된 한식 도시락은 현장에서 몇 시간 만에 동나는 등 엄청난 인기였다고 하는데요. 밥과 반찬이 조화롭게 채워진 한식 도시락을 살펴본 프랑스인들은 이렇게 예쁜 도시락은 처음이다. 건강해 보이는 음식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편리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다른 레스토랑에서도 살 수 있는지 물었다고 합니다. 코리아 김치 페스티벌 이외에도 파리에 사는 프랑스인들이 달력에 따로 체크해둘 정도로 인기인 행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뱅센숲에서 열리는 K푸드 페스티벌이죠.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주최하고 있는데 맨 처음 이 행사를 기획했을 때 방문객 목표가 2,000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5유로의 입장료가 따로 있는 데다 유럽에서 처음으로 개최해보는 행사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올 거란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사실 2,000명만 와도 대성공이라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행사 전부터 온라인으로만 1,200장에 달하는 표가 팔리더니 사흘간 방문객이 5,000명이 넘어서는 엄청난 기록을 세웁니다. 행사 기간 내내 뱅센숲 곳곳에서 한식을 먹으며 행복해하는 프랑스인들이 가득했는데요. 20가지가 넘는 메뉴를 준비한 한식당 부스 앞에서는 연일 사람들이 줄을 섰고 2시간 만에 재료가 동나 재료를 사러 출동하는 에피소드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처음으로 떡볶이를 먹어봤다는 한 프랑스인은 떡볶이는 처음인데 매운데도 계속 손이 간다라며 한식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을 보였고 한국식 닭강정에 중독돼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다는 프랑스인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주최 측마저 놀라게 한 이 행사는 지역 언론을 비롯해 참여한 프랑스인들의 호평을 받았는데요. 이제는 파리 시민들 사이에서 꼭 가야 할 행사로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미식의 나라 프랑스에서 불고 있는 한식 열풍은 호기심에 한번 먹어보는 차원을 넘어 프랑스인들의 식문화로 자리잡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그 때문인지 2002년만 해도 20개에 그쳤던 파리 한식당의 수는 최근 100개를 돌파했으며 매년 10곳 이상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식당을 방문하는 프랑스인만 해도 연간 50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 주말 외식은 일식당이나 중식당이 아닌 한식당에서 하는 것이 힙한 것으로 여겨진다고 하고요. 과거 한국의 백반집처럼 다양한 반찬을 내놓던 파리 한식당들은 최근 메뉴와 컨셉을 차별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삼계탕이나 치킨, 갈비찜처럼 특정 메뉴 하나만 팔거나 점심시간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도시락이나 야식으로 먹기 좋은 메뉴를 구성해 배달하기도 하죠. 김대영 파리 한식당 협의회장은 프랑스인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한식의 가장 큰 강점으로 대체 불가능한 독특한 음식이라는 답이 나왔다라며 한식의 매운맛은 이탈리아나 태국의 매운맛과는 다르고 기름진 중식에 비해 건강식이며 단순한 일식에 비해 메뉴가 다양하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식재료 본연의 맛을 중시하는 프랑스인들에게 비벼먹는 비빔밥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도 의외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비빔밥이 큰 인기를 끌자 프랑스인들이 간편한 냉동식품을 구입할 때 즐겨 찾는 프랑스 최대 냉동식품 체인점 피카에서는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비빔밥과 김치덮밥까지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한식 열풍은 단순히 프랑스에서만 관찰되는 현상은 아닐 것입니다. 유럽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 퍼지기 시작한 한식의 인기에 기쁨을 감출 수 없는 건 저뿐만이 아니겠죠? 앞으로도 코리아 김치 페스티벌이나 K푸드 페스티벌처럼 외국인들이 쉽게 한식을 경험할 수 있는 수단이 더욱 많이 마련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